초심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근성장훈련소 초심관 관장 이경선입니다. 오늘 근육운동백과 운동 종목은 저번에 업로드했던 바벨 로우의 후속편으로 펜들레이 로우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펜들레이 로우는 바벨 로우처럼 등 운동으로 분류되며 특히 승모근, 후면 삼각근 같은 등 상부를 크게 자극하는 운동입니다. 마찬가지로 바벨 로우와 동일하게 기본적으로 데드리프트 형태의 자세를 세팅하여 운동하므로 협응근으로 하체 근육과 코어 근육들까지 많은 근육이 사용되는 전신 운동에 가까운 등 운동입니다. 바벨을 내려놓지 않고 동작을 반복하는 일반적인 바벨 로우와는 다르게 펜들레이 로우는 바벨을 매 횟수 지면에 내려놓은 뒤 다시 당기는 방법으로 반복하는 동작입니다. 따라서 매 횟수 안정적으로 호흡 및 자세를 세팅하며 반동 없이 폭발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고안된 운동입니다. 이렇게 매 횟수 견고하게 세팅할 수 있다는 특징은 안정적으로 고중량을 다루기에 유리하게 하며 동작의 시작 지점과 끝 지점이 명확하므로 운동 수행 능력 및 운동량의 명확한 측정이 가능해지므로 수행 능력 증가의 목적을 두는 고중량 저반복 훈련으로 하기에도 적합한 종목입니다. 펜들레이 로우는 전설적인 역도 코치로 평가받는 글렌 펜들레이가 고안한 동작으로, 글렌 펜들레이 본인은 이 방식의 바벨 로우를 그냥 바벨 로우라고 부르거나 strict barbell row라고 불렀으나 그의 훈련 방식을 추종하는 많은 선수들이 이 방식의 바벨 로우로 등 운동을 하며 그의 이름을 붙여 펜들레이 로우라고 부르게 됐고 공식적으로도 펜들레이 로우로 이름이 붙게 되었다고 합니다. 글렌 펜들레이가 이런 변형된 바벨 로우를 하게 된 기원은 두 가지 설이 있는데, 첫 번째는 역도 선수들에게 있어서 등 근육의 폭발력이 매우 중요하다는 관점을 갖고 등 근육의 훈련을 중시했으나 일반적인 바벨 로우는 세트 중 상체 각도를 일정하게 유지하지 못하며 반동을 쓰며 코어의 피로가 높아지기도 하고, 역도 선수들에게는 스내치, 클린처럼 정지해 있는 중량을 폭발적으로 당기는 훈련이 매우 중요하다고 판단하여 몸을 고정시킨 상태로 바닥에 정지해 있는 바벨을 폭발적으로 당기는 바벨 로우를 하게 되었다는 설이 있고, 두 번째는 글렌 펜들레이가 파워리프팅 대회를 준비하던 중에 하체의 힘에 비해 상체의 버티는 힘이 약하다고 판단하여 이를 보완할 수 있는 등 운동으로 몸통을 단단히 고정한 상태로 등을 강하게 수축할 수 있는 방식의 바벨 로우를 고안한 것이라는 설이 있습니다.
사실 이 부분은 알아보는 과정에서 저도 개인적으로도 궁금하고 더 정확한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 구글링도 해보고 챗 지피티로도 확인해봤으나 명확하게 글렌 펜들레이 본인의 언급은 찾을 수 없었습니다. 두 가지 설 모두 어느 정도 신빙성과 타당성이 있긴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그의 역도 코치로서의 관점을 고려했을 때 전자의 설이 더 타당성이 높다고 생각하는데 혹시라도 정확한 정보를 알고 있는 분이 계시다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펜들레이 로우는 리프팅 퍼포먼스 향상을 위해 고안된 운동이기 때문에 보디빌딩을 지향하는 사람들에게는 부적합하게 느껴질 수도 있으나 제 개인적인 생각은 단순히 당기는 힘이 강해지는 것만으로도 등 근육의 발달에 큰 도움이 되며 강한 등 근육은 하체, 가슴, 어깨 운동을 할 때에도 안정적인 테크닉이 이루어지도록 전신을 지지하는 데 큰 기여를 하므로 근비대 훈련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도 큰 도움을 준다고 생각하여 몸을 만드는 목적으로 운동을 하는 분들에게도 프로그램에 포함했을 때 이점이 많은 운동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서 이야기했듯이 글렌 펜들레이는 펜들레이 row를 strict barbell row라고 칭할 정도로 엄격하게 통제된 움직임으로 반복하는 것을 강조했는데 여기서 지켜야 할 룰은 네 가지입니다. 첫 번째, 상체 각도는 지면과 완전한 수평이 이루어진 상태를 유지할 것. 두 번째, 하체는 최대한 미동 없이 고정시킨 상태를 유지할 것. 세 번째, 바벨이 몸을 터치하는 지점까지 끌어올린 뒤 내릴 것. 네 번째, 바벨이 완전히 정지한 뒤에 다시 들어올릴 것. 이 규칙들만 잘 지킨다면 꽤나 심플한 동작이지만 자세와 동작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다면 펜들레이 로우에서 의도하는 엄격하게 통제된 움직임을 만들지 못하게 됩니다. 이에 대해 차근차근 설명하며 자세를 어떻게 잡고 동작하는지 그리고 무엇에 유의해야 하는지 알려드려 보겠습니다. 우선 스탠스는 컨벤셔널 데드리프트와 동일하게 midfoot이 바벨과 나란히 놓이도록 위치한 뒤 골반 너비 정도로 잡습니다. 그 후 하체를 세팅하는데 하체 세팅은 컨벤셔널 데드리프트와 동일한 방식으로 세팅하나 하체의 힘으로 지면을 지지하며 상체각을 비스듬히 잡아주는 컨벤셔널 데드리프트 자세와는 다르게 세팅 자세에서 바벨을 들어 올릴 때 무릎에 걸리지 않고 그대로 수직으로 올라갈 수 있도록 무릎이 앞으로 나가지 않게 엉덩이만 크게 뒤로 빼주는 방식으로 하체를 세팅하며 상체가 완전히 지면과 수평이 되는 지점까지 숙여주며 허벅지를 복부와 밀착시킵니다.
이때 허리가 긴 신체 비율을 가진 사람의 경우 상체가 지면과 수평이 되는 지점에서 어깨의 위치가 바벨보다 앞으로 많이 나가 있는 자세가 나올 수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바벨의 위치를 midfoot보다는 앞꿈치에 위치시켜서 균형을 맞추시면 되고, 팔이 짧은 신체 비율을 가진 사람의 경우 바벨을 잡는 지점에서 상체의 각이 수평보다 깊게 숙여지는 자세가 나올 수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sling rack이나 블록을 활용하여 바벨의 높이를 더 높게 조정함으로써 해결할 수 있습니다. 상체 각이 수평이 되도록 하체를 세팅하고 나면 복부와 허벅지를 밀착시키며 몸통을 잡아줍니다. 이때 코어의 형태는 과도하게 신전되거나 과도하게 굴곡되지 않는 형태를 만드는 것이 정석입니다만, 쉽게 생각하자면 동작 과정에서 흐트러짐이 없도록 가장 단단하게 유지할 수 있는 형태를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세 세팅이 완료되면 바벨을 잡아서 그립을 완성해주면 되는데, 이때 그립의 너비는 일반적인 바벨 로우를 할 때보다는 좀 더 넓게 잡아줄 필요가 있습니다. 일반적인 바벨 로우는 광배근의 신전 기능으로 팔꿈치를 몸에 밀착시키며 바벨이 배꼽 아래로 도착하도록 움직이지만, 펜들레이 로우는 상체 각도와 하체를 완전히 고정시킨 상태로 바벨을 수직으로 올려서 바벨이 명치에 도착하게 되므로 팔이 몸통 밖으로 벌어지며 견갑골이 내전되는 움직임이 나오는 패턴이기 때문입니다. 이는 상체의 형태와 바벨의 움직임이 벤치프레스의 역방향 동작이라고 생각하시면 이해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펜들레이 로우는 등 전체가 운동되긴 하지만 광배근, 기립근 등의 등 하부 및 하체 근육은 자세를 유지하기 위한 등척성 운동이 이루어지며, 승모근, 후면 삼각근 같은 등 상부의 길이 변화가 크게 나오는 운동입니다. 호흡은 바벨이 바닥에 놓여져 있는 지점에서 뱉고 마시며 코어를 세팅합니다. 이때 호흡을 마시고 복압이 형성되는 과정에서 허벅지와 복부가 더욱 타이트하게 밀착되는 감각을 인지하며 반복한다면 단단하게 몸통을 안정화하며 동작 시 상체각이 흐트러지지 않게 고정하는 기준점으로 가져갈 수 있는 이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코어를 단단하게 잡은 채로 바벨이 명치에 닿도록 등 근육의 힘으로 폭발적으로 끌어올립니다. 펜들레이 로우는 코어의 피로를 최소화하며 등 근육의 폭발적인 수축력 발달을 목적으로 고안된 동작이므로 하강할 때는 굳이 통제하지 않고 시작 위치로 드랍하는 것이 보편적인 방법이지만, 드랍이 불가능한 훈련 환경인 경우 소음을 완화하도록 통제하여 하강하거나 sling rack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펜들레이 row는 하체를 단단하게 고정하여 움직이지 않는 것이 동작을 고안해낸 글렌 펜들레이의 의도와 맞지만, 그와 다르게 conventional deadlift처럼 자세를 세팅한 후 하체 협응으로 바벨을 끌어올린 뒤 당기는 방식으로 펜들레이 row를 하는 사람들도 꽤 많이 있습니다. 사실 저 또한 이 방식의 펜들레이 row를 많이 했었는데 하체 협응으로 정석의 펜들레이 row보다 좀 더 무거운 중량을 다룰 수 있는 괜찮은 방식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정석적인 펜들레이 row는 하체와 상체각이 고정된 상태에서 하는 strict barbell row임을 인지하고 상하체 지지력과 등 중상부를 단련하는 목적성을 위해서는 정석의 방법으로 해야 함을 이해할 필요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정석의 펜들레이 row는 일관성 있는 테크닉으로 반복하며 코어의 피로를 최소화하는 것이 바벨 row와 다른 차별점이므로 free weight 훈련의 피로 조절이 어렵게 느껴지거나 일관성 있는 자세와 동작으로 반복하는 것이 어렵게 느껴지는 초중급자 분들에게 더 이점이 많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펜들레이 row는 승모근, 광배근, 둔근, 대퇴근, 코어 근육 및 전신의 운동 협응력을 발달시키는 데 매우 용이하며 동작의 시작 지점과 완성 지점이 명확하므로 운동 능력 및 운동량을 명확히 측정할 수 있는 종목이지만 통제와 제한을 강조하는 동작의 특성상 메인 운동급의 강도를 내기는 어려우므로 메인 운동보다는 메인 운동에서 부족한 부분을 보충해주는 sub main 종목으로 활용하여 메인 운동 후 두 번째 종목쯤으로 배치하는 것이 이 동작을 고안한 글렌 펜들레이의 의도에 부합한다고 생각됩니다. 고중량 저반복 훈련으로 적합하며 코어와 하체의 지지력 강화 및 등상부 근육의 폭발력을 향상시킴으로써 삼 대 운동을 비롯한 운동 수행 능력 향상의 목적으로 활용하기에 매우 좋은 운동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준비한 근육운동백과 펜들레이 row 편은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펜들레이 row 강의 영상 흥미롭게 보셨거나 조금이라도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펜들레이 row에 관련된 더 다양한 이야기들 댓글로 나눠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조심!